오늘 아침에 더 많이 알아봤어요. 그 여기 사이트 들어가서, 보자르 사이트 들어가서 입시 관련해서 이것저것 봤는데 델프 비투 자격이 어, 이게 서류로서 해야 되는 게 아니래요. 이런 건 면접에서 판단하나 봐요. 이 사람이 프랑스어로 수업을 들을 수 있고 뭐 유창한가 이런 거는. 그래서 저는 어, 프랑스어로 말하는 공부를 더 많이 집중하기로 했고 델프 시험도 준비를 할 거예요. 좀 빡세게 준비를 할 거예요. 그렇게 결정을 내렸어요. 이렇게 마음의 결정을 어느 정도 내렸고요. 제가 오늘 아침에 대표님과도 전화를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말씀을 확실하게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전에부터 이제 그만둘까 그만두느냐 마느냐 이제 실랑이가 오갔었는데 저도 이렇게 꿈이 생긴 마당에 언제까지고 말을 안 드릴 수도 없는 거고 이제는 말해야죠. 보이세요? <laughs> 제 파리에 대한 열정. 이름마저 파리는 그림 이러고 있습니다. 어쩌면 지금 이 모든 것들이 저를 여기까지 이끈 게 아니었을까. 이런 모든 우주의 이끌림, 나의 이끌림들이. 잘 될 거예요. 음, 포트폴리오를 좀 열심히 준비를 해야 여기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편지도 다 썼고, 음, 그만둔다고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마음이 너무 착잡한, 마음이 되게 착잡합니다. 음, 진짜 착잡해요. 지금까지 학교도 제가 관둬보고 자퇴 엄청 많이 했잖아요. 고등학교 자퇴했지. 또 자퇴해서 재입학한 고등학교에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고교입학 가겠다고 그랬지. 어, 그리고 대학교 일 학년 거, 거기도 자퇴했지. 일하려고. 아, 지금까지 저는 항상 고뇌를 하다가 이 모든 것들을 다 결정을 했거든요. 이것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일을 마치려고 할 때도 일을 그만두려고 할 때도 엄청난 고뇌를 통해서 지금 이러고 있는데 와, 마지막을 말하는 거 지금이 제일 착잡해요. 뭐 학교 선생님, 뭐 교수님, 아, 제가 부동산에서 잠깐 일했을 때도 그때도 마지막을 말하는 게 너무너무 착잡하지 않았거든요.
근데 지금 너무 착잡합니다. 아무래도 제가 이 회사에서 어떻게 보면은 또 큰 역할을 맡고 있었고, 근데 제 흥미, 저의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 직업을 제가 그냥 놓는 거니까 저를 필요로 한다는 시그널은 받았어요. 그래서 마음이 좀 힘든 거예요. 제가 이제 편지를 보낼 거고 어떻게 반응하실지 너무 모르겠지만 근데 저는 진심으로 감사드려요. 왜냐면 이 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또 새로운 도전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. 확실하게 이건. 정말 확실하게. 음, 진짜. 만약에 이 일을 하지 않았다면 유학 자체를 생각해보지 못했을 수도 있었겠죠. 그래서 감사드리는 거고, 이렇게 감사하는 것조차 결국에는 피해가 갈 수 있으니까 이런 감사를 표현하는 것조차 조금 눈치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싸우면서, 갑자기 싸우면서 이렇게 마지막을 말하지 않는 게 너무 다행이에요. 너무 다행이에요. 결국엔 해야겠죠. 하나를 얻으려면 하나를 포기해야 되는 거고, 뭐 이거 같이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럴 에너지는 솔직히 안 나요. 이제 더 이상. 이미 이 분야에서의 열정은 조금 시든 것 같아요. 보냈습니다. 음, 답장이 어떻게 올지 너무 걱정되고 어떻게 생각하실지 궁금해요. 근데 제가 더 이상 허락을 받는 과정을 거치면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할 것 같아서 제 마음을 다 결정하고 말씀을 드렸어요. 너무너무 마음이 착잡합니다. 어, 전화를 하라고 하시네요. 많이 우는 거는 아니고 눈물이 좀 났는데, 음, 걱정했던 것들 진짜 걱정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곧 대표님 이제 만나기로 했고, 만나서 여러 가지 이야기하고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. 지금 서울인데 대전으로 가서 기차 타고 가려고 합니다. 음.
얼마 있다 비가 그쳤어. 뼛속까지 다 젖었어. Tu es sympa. 너 재밌다. Tu es sympa. 갑시다.
오백 미터 앞 고속터미널 반포대교 방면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.
저의 과거 홈그라운드에 도착을 했습니다. 대전에서 한 팔 개월 정도, 구 개월 정도 살았어요.
좀 덜 바쁠 거보다.
그리고 엄마, 엄마 식사는
저녁마다 밥 더 알지.
매일?
네. 일 있으면 오늘도 오늘 빠져나갔잖아요.
어, 너 어머니 혼자 맞아요.
테이블 네 개.
이게 몇 호야, 그러면?
첫째, 뭐 혼자면 혼자.
늦게 하시네.
예.
은빈이 오래 걸리냐?
아니요, 이제 계약서만 찾으면 돼요.
저기 근데 있잖아.
와, 예쁘다.
나라 마, 크리스마스 마켓 하는 나라마다 디자인이랑 세, 저렇게 다 달라.
어,
그래서 거기에 그 그림이나 그 이름이 써져 있어.
어.
어디 지역인지.
우와. 우와, 우와.
그 다음에 연도도 써져 있고. 그래서 이게 해년마다 달라.
이것은? 좋다.
그래서 그거를 모으러 다니는 사람들이 있대.
진짜?
응.
이거는 독일.
아니야, 오스트리아야.
오스트리아?
그 옆에 게 독일 거야.
어, 비엔나가 오스트리아에 있나?
응.
스테판스 토이스 플레이트. 왜 오스트리아 크리스마켓 비엔나. 아, 난 이게 진짜, 난 이게 레전드인 것 같다. 진짜 장화.
장어, 장컵.
이거 꽃병으로 써도 되겠다.
음, 이뻐.
우와, 이것도, 야, 이거 예술이다. 어떻게 도자기 제품을 이렇게 그 튀어나오게 만드냐. 와, 예뻐. 와, 여기 안에 포인트 봐. 너무 예쁘네. 와, 크리스마스.
이쁘다니까. 춥지만 가볼만해.
어, 진짜 예쁘다. 근데 초콜릿 왜 이렇게 많아?
조금 먹어.
너가 기념으로 산 거야?
내 마, 어, 내가 많이 샀어.
오, 좋은데?
그 안에 약간 초콜릿 녹인 거 안에 들어있어. 그거 약간 동유럽에서 유명한 거 같더라. 그 초콜릿이.
음, 동유럽. 오, 맛있겠다. 야, 도훈아.
응?
브이로그 찍는 게 그냥 이렇게 카메라만 들고 있는 거였으면 우리 진짜 가서 브이로그 찍을 걸 그랬다.
응. 카메라만 찍으면 다 브이로그지 뭐.
그니까. 근데 나 그때는 브이로그 찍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했어. 이 인형은 뭐야?
어?
인형?
아, 저 체코에서 체코 캐릭터라던데, 두더지.
응. 야, 귀엽다잉?
귀여워서 산.
<laughs> 아니야, 디요? 야, 근데 쥐야. 너가 싫어하는 쥐.
두더지야, 두더지.
그래? 두더 쥐. 아차차차차. 사실 두더 쥐가 아니라 두더 쥐야.
그치?
응. 나 이상한 말 한 것 같아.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. 여기까지.